주어진 문제가 지금 무슨 사다리꼴이야? 등변 사다리꼴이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등변 사다리꼴이다 라고 해서 등변 사다리꼴의 성질은 뭡니까? 여기가 60도고 여기도 7cm가 돼야 된다. 여기까지 기본이고요. 우리가 누구의 길이를 구하라? BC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등변 사다리꼴을 구할 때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하고 길이가 같은 평행하게끔, 얘를 평행하게끔 이렇게 움직이면 7cm가 평행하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자, 7cm가 평행하게 움직였습니다. 자, 요것도 얘랑 얘랑 평행이면서 7cm가 될 것이고, 그러면 여기서 그려지는 게 평행사변형이 된다라는 소리죠. 그래서 여기가 몇 cm가 돼야 돼? 5cm가 되는데, 여기도 60도가 된다고요. 요거하고 요거는 동위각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무슨 소리라는 거야? 요 놈이 정삼각형이라고 얘기했죠. 요 놈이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몇 센치? 한 변의 길이가 7cm인 정삼각형이 돼서 BC의 길이는 5cm하고 7cm를 더한 게 BC의 길이입니다.